오늘의 국학 진나라입니다. 법과 질서는 문명의 뼈대였고 통일은 사상의 무게로 완성되었다. 진나라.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진시황이 천하를 통일하며 중국 역사상 최초의 중앙집권 국가를 세운 제국. 하지만 이 나라는 단지 힘으로 천하를 묶은 것이 아닙니다. 사상, 제도, 그리고 질서의 언어로 세상을 조직한 문명의 실험장이었습니다. 진나라 국학의 핵심은 법가 사상입니다. 공자와 맹자의 인이 아닌 한비자의 법과 술세가 중심이었습니다. 도덕보다 제도, 인간성보다 구조에 집중한 정치 철학이었죠. 그 결과 진나라는 통일과 효율을 극대화한 문명 인프라를 만들었습니다. 길은 천하를 묶고 창고는 백성을 살렸으며 문자는 통일되었고 도량형은 하나로 정리되었습니다. 이른바 문명의 표준화는 당시로선 혁명적인 전환이었습니다. 소전 통일은 문자로 사유를 통합했고 측량과 무게단위 통일은 경제의 신뢰를 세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람을 위한 통일이었다면 진나라의 국학은 질서의 철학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철저한 중앙통제는 결국 사람보다 제도를 앞세우게 했고 공포는 신뢰를 대신했습니다. 분서갱유는 다양한 사상을 억압하며 진나라의 한계를 드러낸 사건이었죠. 한편 같은 시기 한반도에는 위만조선이 고조선을 탈취한 시기였습니다. 단군 조선이 세운 예와 홍익인간의 정신은 중국의 법가적 질서와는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고조선은 팔조법으로도 충분한 정신의 기반을 세운 반면 진나라는 법의 망으로 사회를 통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문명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통일인가요? 효율인가요? 혹은 사람다운 삶인가요? 진나라는 많은 것을 잃었지만 그것이 정신 없는 제도일 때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를 보여줍니다. 국학은 단지 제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를 지탱하는 정신입니다. 진나라는 그 한계를 통해 무엇이 빠진 문명은 얼마나 허약한가를 우리에게 남겨주었습니다. 다음은 유럽의 경계를 넘은 민족 게르만족입니다.